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할 당시에 이 백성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마구 흔들면서 환호한 것을 유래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이 단순한 승리의 행진이 아니라 십자가를 향한 의식적인 여정임을 알려줍니다. 예수님은 이 입성이 가져올 결과도 정확히 알고 계셨는데, 내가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게 되면 일단 종교 지도자들이 화를 많이 낼 것이다. 충분히 알고 있었죠. 그리고 그 화가 결국에는 자신을 십자가로 끌고 갈 것이다 라는 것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선택하셨지만 이 아이러니하게도 군중들은 오히려 이 환호를 합니다. 호산나의 원래 뜻은 구원하소서라는 의미의 히브리어입니다. 그러나 당시에는 일종의 환호성으로 이 말이 변질되고 말았습니다. 군중들은 예수님을 정치적 메시아, 로마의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해방시킬 왕으로 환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환호 속에 담긴 오해를 충분히 아셨습니다. 자신은 군중들이 원하는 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왕으로 이 땅에 와야 된다라는 것을 이 주님이 알고 계셨던 겁니다. 또 이 환호하는 군중들이 며칠 후에는 호산나라는 소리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십자가에 못 박으라라는 소리로 바뀌게 될 것까지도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그 길을 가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사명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완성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대중의 인정, 일시적 평판보다 옳은 일을 선택할 수 있는 용기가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다소 이 오해가 있다 하더라도 참된 목적을 향해 인내할 수 있는 인내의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는 내일을 정확히 알 수 없어요. 내일을 정확히 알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내일을 주관하시는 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내일을 모르지만 우리의 내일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인지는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모든 내일을 손에 쥐고 계시며 주님은 우리를 향한 선한 계획으로 손에 쥐고 있는 것을 풀어내실 겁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재앙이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평안이고 미래고 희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일을 넘어 내일을 볼 수 있다면 주님과 같이 묵묵히 주어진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내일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내일을 주관하시는 주님에 대한 신뢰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줄 줄 믿습니다. 내일을 염려하지 말고 오늘을 담대히 살아갈 수 있는 세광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